안녕하세요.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한다입니다. 얼마 전 일정이 있어 차를 몰고 고속도로를 탔습니다. 여름이라 그런지 산의 나무들이 유달리 푸르게 보이더라고요. 산이야 우리 주변에도 항상 보이는 거지만 갑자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 산의 나무들은 영양제나 물주머니를 채워놓지 않아도 잘 자랄까? 아파트 단지 내 나무들은 영양제나 물주머니를 달아놓잖아요. 그런데 숲의 나무들은 그런 것들을 달아놓지 않아도 잘 자라거든요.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. 나무는 원래 있었던 숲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요. 원래 숲에 있어야 할 나무를 숲과 다른 환경인 아파트 단지 내에 가져오니 나무들이 스스로 살아남기 힘들어지는 거죠. 인위적으로 물주머니나 영양제를 놓아주어야만 가까스로 생존한다는 겁니다. 나무를 예로 들었지만 결국 세상 모든 것들은 원래 있었던 그 자리에 있어야 가장 잘 자랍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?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가장 잘 자랄 수 있을까요? 나무에겐 숲이 원래 있어야 할 자리라면 우리의 원래 자리는 어디일까요? 요한복음 15장 5절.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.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. 예수님은 나무, 우리는 가지입니다. 억지 부리고 나무를 떠나봤자 가지는 말라 비틀어질 뿐입니다. 스스로 영양분을 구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나무에게 붙어서 그냥 나무가 주는 영양분을 잘 받아 먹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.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? 지금 내가 영적으로 말라가고 있다면 가지인 내가 나무 되신 예수님께 정말로 잘 붙어 있는지 진지하게 점검해 봐야 합니다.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.